여러분 안녕하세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아멘. 무더운 여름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살며 배우며 사랑하며 네 번째 시간으로 여러분과 같이 시간을 같이 하겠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 말씀에 하나님께서는 목자시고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양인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목자가 되셔서 양인 우리들을 푸른 초장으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목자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성령님께서 우리들을 늘 우리들에게 영혼의 양식을 공급해 주시고 우리들에게 생수를 공급해 주시고 우리들을 늘 지키시고 돌봐주심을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지요. 시편 이십삼 편 말씀 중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양으로 비유된 우리들이 이러한 인생길을 살 때가 있음을 알게 됩니다. 우리들이 인생의 길을 살 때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와 같은 고생됨, 참으로 어려움의 때를 살 때가 있습니다. 질병의 고생의 골짜기, 부도의 괴로움의 골짜기, 인간관계의 어려움을 만났을 때의 괴로움의 골짜기, 가정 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에 재정의 어려움, 마음 불편의 어려움, 불안을 만났을 때가 있습니다. 두려움을 만났을 때가 있습니다. 잠을 몇 날 며칠 못 잘 때도 있습니다. 마음이 다운이 돼서 전전긍긍할 때도 있습니다. 저도 질병에 큰 괴로움을 만났을 때가 있었는데요. 질병들의 괴로움을 저도 여러 차례 경험을 했습니다. 마음이 다운이 돼가지고 잠을 못 자며 불안과 두려움을 느끼면서 고생의 세월을 살 때가 있었습니다. 사업을 하다가 부도가 났는데요. 부도 나기 전에 그 여러 날의 마음고생, 부도 나고 나서의 그 마음고생들, 생활의 고생들, 또 사람들에게 또 고생을 안겨주기도 한 그러한 부도났기 때문에 많은 사람에게 고생을 안겨주기도 한 삶을 살은 바도 있습니다. 많은 고생을 경험을 했는데요. 훈련시켜 주심, 연단시켜 주심, 이러한 고생의 세월을 통해서 이러한 경험들을 하게 해주셨는데요. 정말 정말 고통, 고통, 고통 속에 있을 때에 참으로 힘들었었는데요. 목자가 되시는 주님께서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와 같은 이 골짜기를 지날 때에 여러 방법으로 챙겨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믿음 잃지 않도록 지켜주심에 대하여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게 됩니다. 믿음의 선진 야곱의 일생을 성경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는데요. 야곱이 베델 땅에서 노숙을 하게 될 때에 돌베개를 베고 잠을 잘 때에 하나님께서 야곱을 찾아와 주셔서 잠을 잘 때에 꿈속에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여주시고 하나님께서 약속의 말씀을 주시면서 위로의 말씀, 소망의 말씀을 주셨던 바에 대해서 우리가 창세기 이십팔 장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참으로 절박한 그런 마음으로 살 때에 이때에도 하나님께서 야곱을 찾아와 주셨던 바에 대해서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야곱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야곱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장면이 창세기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우리들이 인생 길 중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와 같은 인생의 때를 살 때도 우리가 만납니다. 목자가 되시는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가 이러한 때를 살 때에도 주의 지팡이로, 주의 막대기로 여러 방법으로 우리들을 지켜주심을 우리가 성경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목자가 되시는 주님께서 우리들을 지켜주심을 우리들이 믿어야 되겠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말씀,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인 예수님의 사람인 우리들 성도에게 성령 하나님께서 내주해 주셨는데요. 내주해 주신 성령 하나님께서 영원토록 떠나시지 않고 함께 해주심을, 영원토록 함께 해주심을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성도에게 함께 해주시고 영원토록 함께 해주심에 대해서 우리가 굳게 믿어야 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팔 절 말씀 전반절에 사랑은 언제까지든지 떨어지지 아니하나 이렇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예수님은 저와 우리들을 정말로 사랑해 주십니다. 영원토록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떠나시지 않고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십니다. 이 믿음을 굳게 가지시고 하나님의 위로를 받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소망을 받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시간을 같이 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